아이, 굉장히 거시기 하시잖아요.
상관없지?
아이, 거시기 하십니다.
어차피
박수 한 번 더. 박수가 이게 뭐 다른 대답 없어.
뭐 재경 회장도 탤런트니까 탤런트는 이렇게 거시기 해야 되니까 오늘 지가 저 거시기 할 때까지 자 반주 돌려봐. 예?
갑니다, 예.
오늘 완전히 그냥 거시기하고 갑시다. 방법이 없어. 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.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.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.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어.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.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어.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. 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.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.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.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어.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.
돌아보면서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어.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. 나머지 인생 잘 거시기 해야지.
예, 박수 한번 주세요. 아유, 이제 행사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카메라도 돌아가고 박수도 들어오니까 이제 행사하는 것 같아요. 예.
앵콜이 없어도, 앵콜 안 오셔도 이 노래를 들으셔야 됩니다. 예, 앵콜 안 오셔도 돼. 걱정하지 마. 이 노래는 제가 너무나 억울해서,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제가 너무나 억울해서 이 말씀은 드리고 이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탤런트면서 딱 노래를 두 곡을 만들었는데 지금 부른 김성환의 거시기 인생하고 정 하나 준 것이라는 노래를 제가 노래 두 곡을 딱 만들어 놓고 어떤 노래를 부를까 먼저 부를까 그러다가 지금 들어보시는 바와 같이 김성환의 거시기 인생의 가사가 너무 좋아요. 세상에 올 때 내 맘대로 왔습니까? 부모님이 이렇게 거시기 가지고 온 거 아니요? 어? 나머지 인생 잘 거시기 해야지. 가사가 미쳐버려요. 그래서 이 노래를 누가 만드셨느냐? 칠갑산이라는 노래를 만드신 조은파 선생님이 이 노래와 인생하고 정하나 준 것이라는 노래를 만들어주면서 어떤 노래를 먼저 부를래? 그래서 인생을 부르고 정하나 준 것이라는 걸 부르려고 그러는데 현당이라고 하는 가수가, 형님 내가 한 번만 불러봅시다. 내가 가수니까 먼저 방송에서 부르면은 PR이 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내가 이 노래 한번 먼저 불러봅시다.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래요. 그래서 한 번만 불러봐라. 그랬더니 지금까지 부르고 있어요. 제가 선배님 계시는데 애지간하면 욕을 하는데 이 싸가지 없는 놈이 다 정말 나 어처구니 없어가지고. 그래서 우리 동문 여러분들이라도 현당이가 방송에서 정하나 준 것이라는 걸 부르면은 저게 원래 우리 김성환의 노래라고 얘기라도 좀 해주십시오. 아셨죠? 박수 안 치시는 분은 안 오시는 걸로 간주하고.
근데 저기 무슨 하소연을 이렇게 하십니까?
뭐
아니, 그렇게 안 하셔도 부르시면 다 잘하시는데.
아니, 그게 사연을 알고 들으셔야 하는데 억울해서 그러는 거지, 진짜.
얼굴이 지금 오늘 억울한 분위기로 자꾸 보이십니다. 예. 예.
아니, 그래서 이제 불러야지, 이제.
네, 알겠습니다.
제가 제 입으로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현당이보다 훨씬 잘 불렀어요. 우리 전라도 말 약간 섞어가지고, 어? 사투리, 약간 창도 좀 섞고, 어른들 들으시라고 제가 좀 느리게. 요즘 애들 노래 부르면은 뭔 말인지를 몰라.
그냥 중얼중얼 중얼중얼 춤은 잘 추더만. 어? 뭔 말인 줄을 알아야지. 차라리 영어로 듣고 말지. 뭔 말인지 모르는 사람 승질나는 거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어른들 듣기 좋으시라고 천천히 가심이 답답여 창문을 연게 님인가 남인가 올랑가 올랑가 속이 뒤집어지네. 가심이 답답여.
저기 음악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하시면 안 돼요.
가만히 있어봐.
음악, 예.
가만히 차라리 왜 그러는가.
아, 가만히 가시겠어 그럽니다.
이거 진짜 비싼 거 이 사람.
알겠습니다.
내가 방송에서도 안 한 거요.
방송에서 하시면 안 돼요.
가만히 있어봐.
예.
그러니까. 아따 참.
잃어버렸지 또? 나 말 안 할라네. 나도 먹고 살아야 하는데 큰일 났네.
가슴이 답답여서 창문을 열고 새벽 찬바람 마셔봐도 님인지 남인지 올 건지 말 건지 이 밤도 다가오고 새벽달 기울어본지 내 나를 잊으리라 입술 깨뭄시롱 애꿎은 가슴만 다 본지네. 정 하나 준 것이 요러고 아플 줄 몰랐네. 아, 몰랐네.
아, 예, 이제 방송 틀려 그러십니까?
현당이보다 훨씬 낫지.
아, 이거 두 말하면 머리 아픕니다. 예.
나훈아 아니라 나훈아 할아버지라도 밴드 없이 그냥 부르면 못 들어요.
<laughs>
진짜 못 듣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지금 한 게 들을만하죠? 밴드에서 한번 해봐봐.
음악 갑니다. 허영 감사님 좀 조용히 해봐. 노래 좀 하게. 미치겠네, 그냥.
알았어, 알았어. 괜찮아. 소리 질러도 괜찮아.
그리고, 형 계속 하시네요. <laughs>
가슴이 답답해서 창문을 열고 새벽 찬바람 마셔봐도 님인지 남인지 올 건지 말 건지 이 밤도 다가오고 새벽달 기운 내 너를 잊으리라 입술 깨물어도 애꿎은 가슴만 타네. 정 하나 준 것이 이렇게 아플 줄 몰랐네. 아, 몰랐네. 추석 연휴 바로 지나고 9월 20일인가 월요일날 가요무대에서 제 노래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꼭 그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가슴이 답답해서 창문을 열고 새벽 찬바람 마셔보고 님인지 남인지 올 건지 말 건지 이 밤도 다가고 새벽달 기우 내 너를 잊으리라 입술 깨물어도 애꿎은 가슴만 타네. 정 하나 준 것이 이렇게 아플 줄 몰랐네. 아, 몰랐네. 정 하나 준 것이 이렇게 아플 줄 몰랐네. 아, 몰랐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아, 앵콜이 나와가지고 제가 안 올라갔어. 아예 그냥 한 곡 더 하셔야 할 것 같아서요. 네. 아유, 회장님 말씀 다 하시는데 제가, 예.
앵콜이요? 알겠습니다.
더 하시면 그렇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한 곡, 이렇게 한 곡만, 네, 한 곡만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어차피 뒤에 가수 없은 게 한 곡 더 해도 돼요.
아유, 예. <laughs>
그럼 제가 이번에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인데 동동 구름우 혹시 아십니까?
동동 구름으로라는 거 아세요? 네, 요즘으로 말하면 영양 콜드 크림입니다. 클렌징 크림이 아니고 영양 콜드 크림인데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라 제가 어머니들이 많이 계실 때 부르는 노래입니다. 그래서 제가 어머니 그러면은 오냐 대답만 좀 해주세요. 어? 여기 어머니들 대답 좀 해주세요. 아셨죠? 그러니까 아버지도 그냥 대답하세요. 그냥 괜찮으니까. 예. 제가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. 어머니! 여기 왜 대답 안 하세요? 어머니! 알겠습니다. 자, 동동구름우 반주.
네, 우리 박수도 좀 같이 부탁드립니다. 박수 같이 즐기세요. 같이 즐기세요.
동동구름 한 통만 사며 온 동네가 컸던 어머니 지금은 인생 추억의 이제 어머님의 동동 바람이 문 봉지에 울고 가는 방울 내 손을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썼던 어머니. 아, 동동구름. 어머니! 어머니! 감사합니다. 동동구름 아끼시다가 다 못 쓰고 가신 어머니 지금은 인생 추억의 어머님의 동동 달빛이 성화두게 울고 가는 방울 내 두 뺨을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너무 아 동동 구름 바람이 문 봉지에 불고 가는 밤이여 내 손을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너무 아 동동 구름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